반갑습니다. 시월 이십육일 목요일 밤 열한 시 사십오 분 지나고 있습니다. 어, 금일은 장 시작 전에 이렇게 봤어요. 어, 헤지 위주로 해서 석유, 가스, 방산, 금, 어, 지수가 안 좋을 거라 보고 미국장도 폭락을 했으니까 안 좋을 거라 보고 이렇게 봤는데, 어, 확실히 석유들이 좀 좋았죠. 특히 금일 극동유화, 어, 정말 멋진 모습 보여줬습니다. 음. 자, 그 다음에 요거, 어, 제약바이오 관련해서, 어, 마이코플라즈마 폐렴, 어, 코로나를 이은 그런 폐렴 에너지가 있을 것 같아서 뽑았는데 금일 멋진 모습, 어, 국제약품 특히 신신제약은 뭐 나쁘지 않았고 좋은 모습 보여줬습니다. 자, 시황은 이제 요렇죠. 어, 틀렸어. <laughs> 갭하락이요 상승 양봉이 나오고 이제 또 다음 날에도 갭하락 나오고 올리고 이런 식으로 할 줄 알았는데 막판에 또 밀었죠. 어, 이제 이 민거는 제가 볼 때 어제 시간에도 많은 투매가 나왔고 금일 장 마감에도 투매가 나왔고, 자, 이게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반대매매가 아니라 반대매매 회피성 손절 물량들이죠. 그러니까 신용잔고가 계속 털리고 있다라고 보아도 무방할 것 같습니다. 어, 이게 이제 그 이전에 말한 영풍제지발 반대매매가 시장 착시효과, 영풍매 일반 개미들이 털린 게 아니라 영, 영풍제지의 관련 계좌가 전부가 이제 큰 물량이 있으니 그게 전부 다 반대매매로 잡히면서 착시효과에 준 거 아닌가. 그게 시나리오 두 번째였죠. 자, 그렇게 되면은 이제는 일반 개미들이 털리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좋은 현상이에요. 그래서, 어, 그때 시그널이 나온 이후로 분할로 받아간다면은, 어, 나쁘지 않을 것 같고, 다만 아무거나 받으면 안 되겠죠. 어, 한미반도체나, 어? 좋은 거 있죠. 에이치비엠 반도체 애들은, 어, 좀 센 거, 대장급들 하나 마이크론, 뭐, 뭐 에스케이하이닉스 그런 애들을 해야지, 뭐 엄한 거 정말 싸-, 어, 싼데, 그러니까 너무 싼데 그런 거는, 음, 좀 별로고, 어, 그래서 저도 이제 좀 고민 중인 게, 어, 중장기로, 어, 회사, 회사, 이건 뭐 중장기로 종목을 볼 만한 거를 좀 정리를 해볼까 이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뭐 종목이 자주 나오지 않으니까 영상으로 찍기 또 애매하고, 그 뭐 블로그나 뭐 네이버나 글의 형식으로 할까, 어, 이런 고민을 하고 있어요. 아니면 영상, 그걸 영상으로 찍어, 상-, 영상 찍고 뭐 그거를 글로 해도 상관이 없겠죠. 음.
그래서 지금은 이제 어, 주도주 매매 하시는 분들 편의를 위해서 어, 매일매일 관심 종목 뽑고 있는데, 어, 실제로 그런 주도주 매매를 뭐 많이 한다기보다 대부분 이제 스윙이나 중장기를 하시니까 어, 차라리 시간을 할애해서 어, 좀 종목, 그러니까 회사 분석이죠. 어, 그런 것들을 좀 진행하면 괜찮지 않을까. 그래서 이제 저는 어, 지금 뭐 개인들이 잘 털리고 있다. 신용잔고가 신용을 써서 들고 간 사람들의 그런 물량들이 털리고 있다라고 긍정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어, 지금 구간에서는 쫄면 안 돼요. 어, 쫄 거면은 팔백삼십, 어, 그거 깨졌을 때 쫄아야지. 그쵸? 그때 저는 이미 어, 큰 결단 하시라고 말씀을 분명히 드려요. 이거는 뭐 팔월 중순부터 계속 드리고 있는 내용이기 때문에 뭐 다들 아실 거고, 뭐 지금 와서 쫄 이유 있어? 지금 와서는 이제 과도한 신용, 이제 신용 그 비율 백사십 퍼센트가 어, 내 아래로 내려가는 그런 분들, 그런 분들이 눈물의 손절을 하고 있는 구간이에요. 지금, 지금 빠지는 게, 아, 뭐 이제 더, 더 빠질 것 같다, 이게 아니라 눈물의 손절이 진행되고 있는 겁니다. 아시겠어요? 쫄 필요 없다는 겁니다. 오히려 끼 좋은 종목들, 가격 싼 종목 고개 돌리고 있는 것들 받으면 괜찮아요. 그래서 뭐 핀업에서도 이제 종목 추천을 계속 나오고 있죠. 음. <laughs> 어? 종목들 안 빠져. 어, 안 빠집니다. 잘 안 빠져요. 어. 이제는 종목들이 잘 빠진다기보다는 다들 이제 기다리고 있는 거야. 뭐 그래, 너희들, 어, 추세 턴 언제 하냐 보자. 어. 이제 그 지수로 따지자면은 시나리오 두 번째가 됐죠. 어, 그 반대매매가, 어, 일반 개미들이 털린 게 아니라, 어, 영풍 재지발 반대매매였다면은 일반 개인들은 이제 털린다. 어, 이제 털린다. 이제 털리고 있다. 어, 시월 이십이일 칠백육십을 터치하고 나온 시그널 속에서 이제 떨어질 때마다 개인들이 눈물의 손절매를 하고 있는 겁니다. 어, 그래서 이제 뭐 개파, 이게 또 트렌드도 바뀌었죠. 예전에는 갭하락하고 밑꼬리 달, 날리면서 쫙 들어올리는 그런 모습이 많았는데, 오히려 지금은 갭하락 올리고 갭하락 올리고 한 제가 볼 때 한 두 번에 세 번 정도 남은 것 같아요. 그러면은 시나리오상 시월은 이렇게 하락으로 끝내고 십일월부터 추세 돌리는 움직임이 나오지 않을까. 어, 요게 현실성이 있겠죠. 음. 그럼 빠지면 얼마나 빠지는데 지수로 따지면은, 어, 많이 빠져도 제가 볼 때는 내일 한번 빠지고 다음 주 돌리는 그 정도가 나와야 되지 않을까. 여기서 더 빠지기에는, 음, 애매합니다. 더 빠지기에는 오히려 저는 이제 분할 매수 들어갔다 했죠. 어, 했기 때문에 애매해. 여기서 뭐 더 빠져서 뭐 밑에 갈 거야? 오히려 이제는 그 이스라엘이 그 뭐냐 지상군이 가자 지구에 들어가면은 악재 해소가 될 것 같아요. 어, 차라리 그냥 터지는 거지. 어, 그 자꾸 불안감만 키우다가 그게 이미 어, 악재는 뭐 터졌는데 어쩔 건데 약간 이런 거 있잖아요. 악재 소멸로 형태로 바뀔 것 같고, 이제 이란이나 다른 중동 지방의 그런 확전으로 벌어지는 게 유가에 영향을 끼치잖아요. 근데 또 뭐가 있죠? 미국 나름대로 베네수엘라 석유 금수를 풀면서 어 이제 기계에 들어가야 되니까 아마 본격적 시추한 데는 제가 볼 때 시간, 정확한 시간은 모르겠지만 빠르면 이 주? 아, 모르겠습니다. <laughs> 모르겠어요. 이 주라니. <laughs> 모르겠습니다. 어, 이제 있던 시설을 그대로 쓰-, 써서 이제 시추가 되면 상관이 없는데, 글쎄요. 이제 새롭게 다시 뭐 해야 된다면 기간은 뭐 한 몇 개월이 걸리겠지만 기존의 것들을 써서 풀로 돌린다면은 정말 뭐 일, 이 주 내로 바로 석유 시추가 가능하기 때문에 그런 베네수엘라 수엘라 이슈, 어, 유가 안정화, 예, 지금은 유, 유가의 그런 선물 움직임이 좀 중요한 것 같고, 중동 지역의 그런 지정학적으로 안정화를 시키려면은 이제 미국이 이란이나 다른 반미 국가, 이스라엘과 척을 지고 있는 국가들에 대한 좀 압박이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어, 사우디도 그렇고, 사우디는 중재를 해야겠죠. 압박이라기보다. 그러한 제스처가 나오면서 안정이 되면은 되는데, 어, 일단 제가 보이는 건 오히려 이스라엘이 가자지구 지상, 지상군이 들어갔을 경우가 이제, 어, 악재 소멸, 어, 나올, 나올 악재 다 터졌다, 어, 라는 관점에서 그걸 좀 기대, 기다려야 되지 않을까. 그게 나오면은 이제 시장엔 반응이 있겠지만, 흔히 말하는 밑으로 쫙 뺐다가 돌, 이제 말아 올리는 식의 그런 걸 보고 있습니다. 이제 그런 거에 심약개미가 되지, 돼서 털리지 마시라고 이 말 하는 거예요. 아, 그래가지고 들어갔다 으악 하면서 던지면 그게 최저점이 된다 이 말입니다. 어, 지금은 쫄 구간이 아니니까, 어, 슬기롭게 종목들 잘 픽해서, 어, 천천히 추가 매수 하시고, 어, 종목 볼 줄 모른다 하면은 천분의 일씩 사세요. 어, 은행 적금보다 많이 벌면 되잖아. 그쵸? 음.
천분의, 하루에, 하루에 천분의 일씩입니다. 뭐, 뭐 매일 뭐 빌 받아서 천분의 일씩 뭐 열 번 이렇게 하루만 이렇게 사지 말고, 어? 자, 그러면 <laughs> 여러분들이 아무리 용을 써도, <laughs> 어, 용을 써도 물릴 수가 없어요. 천분의 일씩 사는데 십 퍼센트 물량 모으는 게, 어? 백 일입니다. 백 일. <laughs> 세 달이 걸려, 세 달. 항상 그 주식으로 대박을 꿈꾸지 말, 말고 다들 목표가 본전 혹은 뭐 용돈벌이, 월급만큼, 은행 금리보다 다들 이 정도로 소소하게 시작했잖아요. 그, 그 초심을 항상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지금 와서는 이 말이 이제 크게 와닿죠. 이전에는 뭐 하면은 아니 뭐 사면 오르는데, 응? 이차전지 같은 거. 음. 예, 주식에, 주식 판때기에 오신 거 환영합니다. 이게 원래 주식시장이에요. 어, 선배분들은 다 이런 걸 겪고 살았기 때문에 그래서 다들 주도주를 하는 겁니다. 어. 자, 잡설이 길었는데, 자, 그 쫄지 마세요. 쫄지 말 필요 없고 오히려 개팔아 올리고 뭐 오장 다시 밀 수도 있겠죠. 어, 그리고 또 개팔아 다시 올리고 또 오장 미는 식으로 해서 지금 한 번 나왔으니까, 어, 두 번 정도 남았다 보고 있습니다. 미국장도 돌려줘야 되는 자리예요. 어, 아마 우리나라 금요일 장 끝나고 미국장 돌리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뭐 어떤 형태가 될지 모르겠지만 차라리 가자지구, 오늘, 오늘 가자지구에 이스라엘 지, 지상군이 들어갔다 해서 그냥 내일 개파를 깔끔하게 하고 돌려줬으면 좋겠어요. 나는 그게 이제 반등 시그널이라 보거든요. 이제 그 다음에 뭐 이제 이란이 뭐 참전하겠다. 명분이 없어. 어, 제가 볼 때는 뭐 이스라엘, 이스라엘로 어떻게 들어갈 건데, 어, 뭐 그런 것들. 이라크 뚫고 가, 지정학적으로 이라크 뚫고 가야 되지 않나? 아, 지도를 다시 봐야겠는데. 뭐 이집트 있고, 그쵸? 근처 이스라엘 근처에 있는 나라가. 아, 지구, 지도를 다시 봐야겠네. 하여튼 어, 확전되면은 여기서 더 뺀다고. 음. 그, 그런 말이 있잖아요. 어, 내릴 때, 내릴 때 종목을 사지 않으면은 오를 때도 쳐다만 보게 된다. 어, 다들 코로나 이후에 그 폭등 이제 완전, 어, 유동성 장세 때 다들 느껴, 느끼셨겠지만, 어, 음, 그렇습니다. 어, 저는 이제 뭐 그러한, 어, 주식의 가장 기본 원리에 입각해서 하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 보면은 나, 나는 내가 만든, 내가 성립한 시황대로 지금 핀업에도 추천 종목 계속해서 올리고 있습니다. <laughs> 어? 어.
종목들 지금 저도 개인적으로 어? 좋아 보이는 것들 어, 분할로 지금 들어가고 있고요. 음. 자, 그래서 어, 금일은 이렇게 어, 해지랑 제바 딱 맞췄죠. 어, 내일도 장 안 좋으면은 해지랑 제바 보시면 됩니다. 반등장세 때 강했던 것들이라면은 반도체가 대표적이고요. 이차전지 해도 돼요. 해도 되는데 에코프로가 제가 볼 때는 에코프로가 움직이는 걸 지수가 맞춰지잖아요. 어, 에코프로 내일 한 십 퍼센트 정도 더 빠지면은 반등 나와야 됩니다. 에코프로 너무 많이 빠진 거예요. 그래야 돼요. <laughs> 어, 그러면 지수 돌려주겠죠. 어. 걱정이야. 에코프로가 돌려야 코스닥이 오르는데, 어? 그럼 최대 올라도 팔백삼십이 저항이라는 겁니다. 팔백삼십 대 큰 결단 내리신 분들은 뭐 지금 완전, 어? 속 편한 마음으로 보고 계시겠죠. 뭐 주도주 매매 하신 분들도 그렇고, 그 주도자, 주도자 하시는 분들은 타이밍만 재고 있을 거고, 저도 그렇고. 여튼 결론은 쫄 이유 없다. 그리고 시나리오대로 아마 흘러갈 것이다. 갭하락 상승, 오후장 다시 밀리고, 그게 한 두 번 정도 더 나오면은 음, 털릴 개미, 뭐 버틸 개미가 없을 것 같다. 저는 이제 거의 다 왔다 봐요. 어. 여기서 하락 배팅은 조금 초단기, 초단타로 할 거면 괜찮다. 어. 오히려 지금은 상방 보고 배팅 들어가야 되는 시기다. 자, 그냥 이렇게 했고 종목들 같이 한번 봅시다. 오늘 뽑은 거는, 자, 주도주는 극동유화. 괜찮죠? 어. 그 다음에 국제약품, 폐렴, 제주은행, 금리 백이십 뚫, 계속 뚫어주고 있죠. 어, 시간, 시간에서도 꿈틀거리고 있고, 한주 라이트 메탈. 어, 이게 이제, 어, 좀 해지로 같이 엮이는 것 같습니다. 엘컴텍 대표적이죠. 금, 한미반도체, 반도체 영원. 아, 힘 좋죠 진짜. 어, 안 빠져. 지금 지수가 어떻게 빠지고 있는데. 이런 걸 해야, 이런 걸 해야, 이게 높아 높은 게 아니에요. 어, 끄떡도 없잖아. 어? 갭으로 밀어 다시 뭐 밀었어? 다시 올려. 어.
애니능률, 어, 요거 며칠 관종이었죠. 어, 그럼 얘 슈팅 나오네요. 그 다음에 위더스 제약까지. 자, 종목 작죠? 어, 장이 안 좋기 때문에 종목이 작아집니다. 자, 내일 장도 화이팅입니다. 어, 장이 안 좋으면 해지랑 제바 보시고, 장이 좋으면은 최근 강했던 것들, 반도체 뭐 이런 거 보고, 이차전지도 괜찮다. 에코프로 여기서 십, 지금 자리 또 십 퍼센트 또 빠지면 너무 싼 거기 때문에 어, 분명히 반등 나올 거고, 그럼 지수도 다시 돌리겠죠. 그럴 거면 이제 그런 거죠. 지금 한 두 번 정도 남았댔으니까 에코프로가 빠르게 십 퍼센트를 하락한다 하면은 이제는 뭐 두 번 남은 게 아니라 한 번에 한 번 남은 걸로 퉁치고 이제 돌려주지 않을까, 어, 그런 생각. 여튼 지금 자리는 쫄 자리는 아니다. 여기서 쫄면 어쩔 건데, 어, 여기서 쫄 이유는 없다. 미국장이랑 같이 가는 모습이 좀 불안하긴 하지만, 어, 어, 저는 저 제 시황대로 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도 어, 너무 쫄지 마시고 천천히, 어, 괜찮은 종목들 담아가시기 바랍니다. 자, 고생 많으셨고 영상 도움되셨다면은, 어, 구독, 좋아요, 댓글, 알람 설정까지 해주시기 바랍니다. 끝.